오늘의 한국 문학의 산책은 일본을 찬양한 한국 최초의 신소설 이인직의 혈의 누입니다. 주인공 옥련의 부모는 서로 자신이 이름을 짓겠다고 부부싸움까지 하는데 아버지인 김관일은 연꽃같이 아름다워 연화라고 하자고 하고 어머니 최춘애는 옥같으니 옥이라고 하자고 합니다. 그렇게 싸우다 결국 서로 글자를 하나씩 합해 옥련이라고 이름을 짓자고 합의를 보았다고 하는데 옥련은 씩씩하고 굳건한 소녀입니다. 평양에서 청일전쟁이 벌어지자 옥련이네 집은 풍비박산이 나는데 전쟁의 와중에 아버지와 어머니, 옥련이 모두 헤어지게 됩니다. 평양에 머무르던 옥련의 어머니는 청일전쟁의 총소리가 잦아들자 정신이 반쯤 나간 채 가족을 찾아 헤매다가 겁탈을 당할 위기를 맞지만 일본군에 의해 구조가 됩니다.
누구는 겁이 많고 누구는 겁이 없다 하는 말도 알 수 없는 말이라. 세상에 죄 있는 사람같이 겁 많은 사람은 없고 죄 없는 사람같이 닭이 있는 것은 없다. 부인은 총소리에도 겁이 없고 도리어 욕을 면한 것만 천행으로 여기는데 그 남자는 제가 불측한 마음으로 불측한 일을 바라던 차이라 총소리를 듣고 저를 죽이러 온 사람으로 알고 달아난다. 밝은 날 같으면 달아날 생각도 못하였을 터이나 깜깜한 밤이라 옆으로 비켜 서기만 하여도 알 수 없는 고로 종적 없이 달아났더라. 보초병이 부인을 잡아서 앞세우고 가는데 서로 말은 못하고 벙어리가 서를 몰고 가는 듯하다.
그리고 일본군의 보호를 받다 다음날 집으로 돌아오는데 가족이 모두 죽은 줄 안 옥련 어머니는 유서를 남기고 대동강 물에 뛰어들었지만 다행히 뱃사공이 구출을 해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옥련의 외할아버지인 최주사는 옥련의 집에서 옥련 어머니의 유서를 보고 절망하지만 곧 딸을 만나서 기뻐하게 됩니다.
곁에서 사람이 최씨를 흔들며 아버지 여기를 어찌 오셨소? 아버지, 아버지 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 깨치니 남가일몽이라. 눈을 떠서 자세히 본즉 대동강 물에 빠져 죽으려고 벽상에 회포를 써서 붙였던 딸이 살아온지라 기쁜 마음에 정신이 번쩍 나서 생각한즉 이것도 꿈이 아닌가 의심난다. 이에 내가 죽으려고 벽상에 유언을 써서 놓은 것이 있더니 어찌 살아왔느냐. 아까 꿈을 꾸니 내가 언덕에서 떨어져 죽었더니 지금 너를 보니 이것이 꿈이냐? 그것이 꿈이냐? 이것이 꿈이어든 이 꿈을 이대로 깨지 말고 10년 20년이라도 이대로 지냈으면 그 아니 좋겠느냐.
최주사는 부산에 살고 있었는데 얼마 전 사위, 즉 옥련의 아버지 김관일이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자 해서 학비를 대준 바 있는데 옥련 어머니는 평양집에서 남편을 기다리기로 합니다. 그 시간 7살인 옥련도 피난길에서 부모와 헤어져 가족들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아내를 찾던 남자를 만나 봉변을 당하기도 하고 총에 맞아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러나 옥련을 발견한 일본군에게 구출되어 군의관 이노우의 도움으로 치료를 받고 그의 일본 집으로 가서 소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내 집에 가서 있으면 내가 너를 학교에 보내어 공부하도록 하여 줄 것이니 내가 공부를 잘하고 있으면 아무쪼록 너의 나라에 탐지하여 너의 부모가 살았거든 너의 집으로 곧 보내주마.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살아있는 줄을 알고 나를 도로 우리 집에 보내줄 것 같으면 아무데라도 가고 아무 것을 시키더라도 하겠어. 그러면 오늘이라도 인천으로 보내서 어용선을 타고 일본으로 가게 할 것이니 내 집은 일본 대판이라. 내 집에 가면 우리 마누라가 있는데 아들도 없고 딸도 없으니 너를 보면 대단히 귀해할 것이니 너의 어머니로 알고 가서 있거라.
이노우의 소좌의 부인은 처음엔 옥련을 예뻐했지만 남편이 요동반도 전투에서 전사하자 재혼을 하는데 옥련이 걸림돌이 되어 옥련을 천대합니다.
이에 옥련아, 내가 젊은 터에 평생을 혼자 살 수 없고 시집을 가려 하는데 너를 거두어 줄 사람이 없으니 그것이 불쌍한 일이로구나. 옥련의 마음에는 정상 부인이 시집 가는 곳에 부인을 따라가고 싶으나 부인이 데리고 가지 아니할 말을 하니 옥련이는 새로이 평양성 및 모란봉 아래서 부모를 잃고 발을 구르며 울던 때 마음이 별안간에 다시 난다. 옥련이가 부인의 무릎 위에 푹 엎드며 목이 메어 하는 말이, 어머니, 어머니가 가시면 나는 누구를 믿고 사나. 오냐, 나는 죽은 셈만 치려무나. 어머니 죽으면 나도 같이 죽지.
옥련은 가출을 해서 방황하다 그녀의 어머니처럼 자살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고 기차역에 갔다가 미국 유학을 떠나는 구한서를 만나게 됩니다.
내 몸을 낳은 사람은 평양 아버지 평양 어머니여. 내 몸을 살려서 기른 사람은 정상 아버지와 대판 어머니라. 내 팔자 기박하여 난리 중에 부모 잃고 내 운수 불길하여 전쟁 중에 정상 아버지가 돌아가니 어리고 약한 이내 몸이 만니타국에서 대판 어머니만 믿고 살았어. 내 몸이 어머니의 그러한 은혜를 입었는데 내 몸을 인연하여 어머니 근심되고 어머니 고생되면 그것은 옥련의 죄옷이다. 옥련이가 살아서는 어머니 은혜를 갚을 수가 없소. 하루바삐, 한시바삐, 바삐 죽었으면 어머니에게 걱정되지 아니하고 내 근심도 잊어 모르겠어. 어머니, 나는 가오. 부디 근심 말고 지내시오. 하면서 눈물이 비 오듯 하다가 한참 진정하여 일어나더니 문을 열고 나가니 가려는 길은 황천이라.
구한서는 어린 옥련의 처지가 불쌍해 옥련을 데리고 미국으로 가는데 미국에 연고가 있는 것도 아니라 어찌할 바를 모르다 지나가는 청나라 사람의 도움으로 워싱턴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서생과 옥련이가 육지에 내려서 갈 바를 알지 못하여 공론이 부산하다. 이에 옥련아, 네가 영어를 할 줄 아느냐? 조금도 모르느냐? 한마디도. 그러면 참 딱한 일이로구나. 어디인지 물어볼 수가 없구나. 옥련의 키로 둘을 포개 세워도 치여다볼 듯한 키 큰 부인이 얼굴에는 세그물 같은 것을 쓰고 몸이 둥같이 깨끗한 어린아이를 앞세우고 지나가다가 옥련의 말하는 소리 듣고 무엇이라 대답하는지 서생과 옥련의 귀에는 봐봐 하는 소리 같고 말하는 소리 같지는 아니한지라. 그 부인이 뒤에 프로 코트 입은 남자를 돌아보면서 또 봐봐봐 하니 그 남자는 청국말을 하는 양인이라. 청국말로 무슨 말을 하는데 서생과 옥련의 귀에는 또 봐 하는 소리 같고 말소리 같지 아니하다.
이렇게 옥련은 11살부터 미국에서 지내게 되는데 김관일은 옥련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줍니다. 옥련은 얼굴도 예쁘고 명석해서 미국에서도 금방 소문이 나는데 몇 년 동안 워싱턴에서 공부하던 중 옥련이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졸업한다는 소식이 신문에 나오게 됩니다.
그때 옥련이가 고등소학교에서 졸업 우등생으로 옥련의 이름과 옥련의 사적이 화성돈 신문에 났는데 그 신문을 보고 이상히 기뻐하는 사람 하나가 있는데 어찌 그렇게 기쁘던지 부지중 눈물이 쏟아진다. 기쁜 마음을 이기지 못하여 도리어 의심을 낸다. 의심 중에 혼자 말로 중얼중얼한다. 조선 사람의 일을 영서로 번역한 것이라 혹 번역이 잘못되었나. 내가 미국에 온 지가 10년이나 되었으나 영문에 서툴러서 보기를 잘못 보았나.
옥련의 아버지는 부국강병을 이루고자 오래전 미국으로 유학을 갔었는데 옥련의 소식을 알게 된 그는 신문에 광고를 내고 옥련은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이에 옥련아, 그만 일어나서 너의 어머니 편지나 보아라. 응, 어머니 편지라니, 어머니가 살았어. 무슨 변이나 난 듯이 깜짝 놀라는 모양으로 고개를 번쩍 드는데 그 부친은 제 눈물 씻을 생각은 아니하고 수건을 가지고 옥련의 눈물을 씻으니 옥련이가 그리 어려졌던지 부친이 눈물 씻어주는데 고개를 디밀고 있더라.
옥련은 구원서와 약혼한 후에 꿈에 그리던 어머니와도 만나고 나라의 독립을 이끌기 위해 우리나라를 문명 강국으로 만들 것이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녀는 남녀가 평등한 사회, 모두가 교육받는 사회가 된 이후에야 나라가 힘을 지닐 수 있다고 말하는데 평양에 있던 옥련의 어머니는 딸의 편지를 받고 놀랍니다.
옥련이와 구한서는 몇 해 동안이든지 공부 성취하도록 고국에 돌아가지 않기로 작정하였고 혼인은 본래 작정대로 귀국하는 이후에 성례하기로 옥련의 모친까지 그 작정을 조차 허락하고 그 이튿날 부산으로 떠나간다.
사람이 구름같이 모여드는 정거장에서 오후 기차 시간을 기다려서 상항 가는 기차표 사는 사람은 최주사 부녀요. 입장권 사서 들고 최주사의 부녀더러 이리 가오 저리 가오 시간이 되었소 기차가 떠나겠소 하며 가르치는 사람은 최주사의 부녀를 석별하러 온 김관일의 부녀요. 정거장에 잠깐 나왔다가 학교에 동창회가 있다 하면서 기차 떠나는 것을 못 보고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구한서요. 철도 회사 복색을 입고 이리저리 다니면서 기차를 살펴보는 사람은 장거수라. 시계를 내어보더니 손을 번쩍 들며 호각을 부는데 호르륵 소리 한마디에 기차가 꿈쩍거린다.
그 사이에 옥련을 부잣집 도련님과 결혼하게 하려는 어머니의 계획도 있지만 그녀의 계몽 의지 앞에 모든 것은 수포가 되게 됩니다.
옥련이가 지향 없이 혼자말로 우리 어머니는 어디쯤이나 가셨노. 아버지도 여기에 계시고 나도 여기 있는데 어머니 혼자 우리나라로 가시는구나. 내 몸 둘이 되었으면 하나는 아버지 모시고 있고 하나는 어머니 모시고 있고 지고. 우리 어머니가 평양성 중에서 10년 동안을 근심 중으로 지내시고 또 혼자 평양으로 가시는구나. 나를 생각하시느라고 병환이나 아니 날까. 옥련이가 그렇게 어머니를 생각하고 있는데 그 어머니 마음은 어떠할꼬. 옥련의 어머니는 남편도 이별하고 그 딸 옥련이도 이별하였으니 그 이별은 겹이별이라. 그 근심이 오직 대단할 것 아니엄마는 옥련의 모친 마음이 그렇지 아니하고 도리어 기쁜 마음뿐이라.
혈의 누. 혈의 누는 한국 최초의 신소설로 평가받고 있는데 청일전쟁 때 시련에 빠진 조선의 소녀를 일본군이 구출한다는 줄거리입니다. 혈의 누가 만세보에 연재된 시점은 이토 히로부미가 초대 통감으로 부임한 직후로 일본이여 빨리 우리를 구출해달라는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 쓰인 친일 문학입니다. 제목인 혈의 누는 일본식 표현인 치노 나미다를 직역한 것으로 혈루나 피눈물이 자연스러운데 개화기에 필요한 여러 덕목을 주제로 하고 있고 민족의 자주 독립의식과 반봉건 사상이 주를 이룹니다. 혈의 누는 이인직의 작품으로 최초의 신소설인데 청일전쟁을 배경으로 10년이란 시간 속에서 한국, 일본, 미국을 무대로 여주인공 옥련의 기구한 운명에 얽힌 개화기 시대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옥련의 일생을 일본, 미국 등 외국의 문물과 관련시키면서 근대적인 성향을 부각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고대 소설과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옥련은 조선 부인교육에 힘쓸 계획이며 구한서는 보다 직접적인 정치활동을 계획하는데 그 목적이 조선과 일본, 만주의 연방국을 수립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 제국주의의 목표와 대동소이한데 실제로 이인직은 한일합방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것이 조선을 식민지로 전락케 했다는 사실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혈의 누는 이권은 그 여학생이 고국에 돌아온 후를 기다리오라는 예고로 끝나는데 하편은 모란봉이란 제목으로 1913년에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예고와는 달리 모란봉은 남녀의 삼각관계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혈의 누의 정치의식을 찾아볼 수 없는데 조선이 이미 식민지로 전락해 정치의 가능성이 사라졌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작품에서 외국의 인명이나 지명을 한자 그대로 읽는데 이노우에는 정상으로, 오오사카는 대판으로 각각 나오며 미국 지명도 워싱턴은 화성돈, 샌프란시스코는 상항으로 표시됩니다. 이인직. 이인직은 1862년 경기도 이천에서 태어났는데 1900년 관비 유학생으로 일본에 유학해 도쿄정치학교를 졸업했으며 러일 전쟁 당시 일본군 통역으로 복무했습니다. 1906년 만세보의 주필로 활동하면서 혈의 누, 귀의 성 등의 신소설을 연재했고 1908년에는 최초의 서양식 극장인 원각사를 세워 은세계를 상연하는 등 신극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1910년 이완용의 밀명을 받고 일본으로 건너가 한일합방을 교섭했으며 전국을 순회하며 조선왕조를 비판하고 조선과 일본의 병합을 정당화하는 등 노골적인 친일 행보를 보였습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있어요. 우리의 내일을 간절히 기다리며 지난 날들을 사랑하겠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카렌 허시, 감사해요 그대.